11월 15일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짧게 기도하고 말씀 읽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이 말씀 가운데 진정으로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서 1장 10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우리말 성경으로 봉독하겠습니다. 내시의 우두머리가 다니엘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 주 왕이 두렵다. 왕께서 너희가 먹을 음식과 포도주를 정해주셨다. 그런데 너희가 먹지 않아 너희 얼굴이 너희 또래 젊은이보다 거칠한 것을 보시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러면 너희 때문에 내 목숨이 왕 앞에서 위태로울 것이다. 그러자 다니엘은 내시의 우두머리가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라고 세운 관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열흘 동안 당신의 종들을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가 채소와 물만 먹고 마신 후 왕의 귀한 음식을 먹은 젊은이들과 우리의 얼굴을 비교해 보십시오. 그 결과에 따라서 당신의 종들을 마음대로 처리하십시오. 그는 다시 다니엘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열흘 동안 그들을 시험해 보았습니다. 열흘이 지났을 때 그들의 얼굴을 보니 왕이 내린 귀한 음식을 먹은 젊은이들보다 훨씬 아름답고 건강하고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감독하는 관리는 그들에게 먹도록 정해진 음식과 마실 포도주 대신 채소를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네 명의 젊은이들에게 지식을 주셔서 모든 학문과 재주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또한 다니엘에게 모든 종류의 환상과 꿈을 깨닫는 특별한 능력까지 주셨습니다. 왕이 정한 기간이 되자 이스라엘 젊은이들을 불러들이고 내시의 우두머리는 그들을 데리고 가서 느부갓네살 앞에 세웠습니다. 왕이 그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니 젊은이들 가운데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보다 뛰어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을 모시게 됐습니다. 왕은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물어보았는데 그들의 지혜와 총명이 그 나라 모든 지역에 사는 어떤 마법사와 주술사보다 10배나 뛰어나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자, 아멘.
오늘의 말씀은 구별된 자녀로 살아요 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 1장 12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열흘 동안 당신의 종들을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가 채소와 물만 먹고 마신 후 왕의 귀한 음식을 먹은 젊은이들과 우리의 얼굴을 비교해 보십시오. 아멘. 자, 가로채우기 한번 해볼까요? 열흘 동안 당신의 종들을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가 땡땡 채소와 물만 먹고 마신 후 왕의 귀한 음식을 먹은 젊은이들과 우리의 얼굴을 비교해 보십시오. 아멘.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바벨론의 포로에 끌려간 이스라엘의 소년들이었어요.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도 용모가 아름답고 지혜와 지식이 뛰어나며 학문에 익숙한 사람들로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가 다스릴 때 필요한 인재로 준비시키기 위해 뽑아놓은 사람들이었죠. 느부갓네살은 이 왕이고 내시의 우두머리들에게 그들에게 관리할 권한을 주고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 동안 기르게 했답니다. 이렇게 4명을 뽑아서 왕의 음식과 또 마실 것에 대한 권한을 주었고 그것에 마시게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먹도록 주어진 왕의 음식은 바벨론의 우상들에게 제물로 바쳐진 음식이었어요. 이것을 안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우상의 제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결심을 했고 내시의 이제 대장에게 이 음식을 먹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빼고 채소와 물만 먹게 해달라고 이제 말을 했지요. 하지만 내시 대장은 왕의 명령을 어기면 벌을 받을까 두려워 그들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려 했어요. 그러자 다니엘은 내시에게 10일 동안 채소와 물만 먹은 후 자기들이 어떻게 되는지 시험해 보라고 말을 했답니다. 왕의 음식을 먹지 않은 자신들과 왕의 음식을 먹은 다른 소년들을 비교해보고 그 결과에 따라 결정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내용입니다. 내시 대장은 그들의 말대로 열흘 동안 그들의 용모를 확인해 보았고 얼굴들을 확인해 보았고 열흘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 이렇게 오늘의 말씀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왕이 내린 귀한 음식을 먹은 젊은이보다 훨씬 아름답고 건강하고 보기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감독하는 관리는 그들이 먹도록 정해진 음식과 마실 포도주 대신 채소를 주었고 다니엘과 세 친구가 우상의 제물들을 먹지 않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중심을 기특히 여기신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뛰어난 지식과 재능 그리고 특별한 능력까지도 주셨는데요. 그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사람들보다 뛰어난 승리자가 되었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왕의 음식을 거부한 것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왕에게 충성을 거부하는 행동으로 보일 수 있었고 보는 것처럼 거짓말이라고 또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키겠다고 마음먹었을 때 그들을 감독하는 관리를 통해 끝까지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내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구별된 자녀로 살겠다고 결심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세상 속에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그들이 다른 모습으로 살기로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그랬던 것처럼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 말 한마디 또 행동 하나하나까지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한다는 것이죠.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항상 내 안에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나의 몸과 마음을 바르고 깨끗하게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의 사람들과 함께 짓는 죄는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또 한 주 동안 구별된 삶을 열심히 살 수 있는 여러분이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을 언제나 생각하며 오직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돌아오는 한 주간 주님과 함께하며 저희가 구별된 삶을 사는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매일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